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칭 요랭아의 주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콘텐츠는 리딩이나 정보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콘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조금 변동폭이 심했어요. 그리고 약간 재미가 없기도 했고요. 그쵸? 그래서 약간 쌍방울이나 요쪽 무슨 쌍용차 인수 약간 요쪽은 확실히 왔다리 갔다리 했던 것 같은데 그거 외에는 약간 개별주들이 조금 움직였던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약간 어려운 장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수급의 주체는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과 외국인이 샀고요. 기관계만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코스닥은 반대로 개인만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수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을 좀 체크해 봐야겠죠. 환율 같은 경우는 떨어졌어요. 다행히도 네, 조금 떨어졌지만 그래도 그렇게 낮은 건 아니에요. 지금 1210.5원, 네, 여기 밑에 최저 찍고 나서 다시 좀 살짝 반등해서 1212.6원으로 네, 머물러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지금은 계속 1200원에서 1220원 사이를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모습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기사들 함께 볼 텐데요. 일단 이걸 보시면 우크라이나 부차 집단 학살이라는 기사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짜 손이 뒤로 묶인 상태에서 네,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정말 많은 시신들이 발견이 됐대요. 수백 구의 시신이 발견이 됐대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드문드문 보이는 게 다 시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까지 잔인하게 했어야 되나? 왜 아무 죄가 없는 민간인들을 이렇게 학살을 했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손과 다리 묶여있고 총알 구명도 내 머리 뒤편에 발견됐다고 하니까 앞에서 쌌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봤을 때 좀 진짜 너무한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속상했어요. 많이 속상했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요. 우크라이나 그래서 부차의 참상에 바이든이 지금 좀 화가 났어요. 그래서 지금 푸틴 전범 재판을 회부해야 된다라고도 지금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고요. 푸틴뿐만 아니야, 그 바이든뿐만이 아니고요. 독일과 프랑스에서도 굉장히 화가 난 거죠. 네, 진짜 학살한 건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이거는 너무하다. 이러면서 러시아 외교관을 무더기로 추방을 해서 당장 나가라. 이러면서 40여 명을 지금 네, 추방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최우선의 책임은 유럽의 안보 보장이다 라고까지 지금 프랑스가 얘기를 했다고 하니까 더 많은 추가적인 제재를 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제재를 하게 되는 게 이제 이런 게 있더라고요. 러시아가 달러빚 이자를 내도 미국 재무부에서 결제 승인을 불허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2022년과 2042년에 만기가 있는데 안 받겠다 이거죠. 네, 결제를 허용하지 않겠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되면 조금 위험해지는 거죠. 왜냐면 갚아야 되는 이자들을 못 갚으니까 디폴트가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채무이자에 대한 그런 결제 처리를 불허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아마 이대로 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지금 러시아에 남아있는 달러 보유고를 완전 소진을 하던지 아니면 새로운 수입 또는 채무 불이행 중에 선택을 해야 할 거라고 지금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대로 계속 진짜 진행하게 될지 아니면 또 어느 선 정도 선에서 타협을 하게 될지도 꾸준하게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죠. 그리고 러시아가 유럽의 가스 공급을 유지한다고 했대요. 근데 향후 공급 전망은 불투명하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이유를 봤더니만 일단 루블화 결제 요구를 했었잖아요, 러시아가. 그리고 나서 지금 우크라이나 집단 학살 의혹 관련해가지고 유럽에 대한 그 러시아의 천연가스 공급 전망은 불투명의 상태라고 로이터가 진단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일단 요것도 지켜봐야 돼요. 네, 지금은 다 지켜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하나 이렇게 우리의 예상대로 딱딱딱 가면 너무 좋지만 그렇게 아름다운 세상은 아직 아닌 것 같고요. 어떻게 이렇게 흘러가게 될지를 꾸준하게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이 정말 말도 안 되겠지만 얘네 나라는 원래 우리나라랑 좀 다르니까, 네, 사상 자체가 너무 다르니까 푸틴을 영웅화한 다큐멘터리 제작에 나선다, 사상교육에 나섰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소련 이탈 국가를 우려하는 것은 정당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스탈린의 위상회복, 왜 푸틴과 스탈린의 위상회복과 애국적 자긍심을 높인다 이러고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네는 이거를 다큐멘터리로 해가지고 네, 방송을 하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일단은 사상이 너무 다른 나라이기 때문에 일단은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된다고 하면 푸틴과 러시아는 완전 네, 손잡고 쿵짝쿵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 코로나가 지금 신규 감염자가 1만 6천 명 정도로 역대 최다다. 우한 사태 때 기록을 넘어섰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감염자 급증하고 있대요. 보통 거의 다 셧다운해서 집 밖을 못 나오게 하는데도 네, 계속 감염자 수가 증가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봐야 되고, 아무래도 전파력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오미크론이. 그래서 더 많이 퍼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체크하셔야 되고, 이렇게 된다고 하면 아무래도 무역이나 이런 쪽에도 확실히 영향이 끼칠 수 있고요. 중국에 들어가 있는 우리나라 기업들도 상당히 또 피해를 볼 수 있다라는 것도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지금 중국 베이징이 진짜 또 어이가 없어요. 우리나라를 겨냥해서 네, 한국 옷상가를 통째로 영업 중지를 시켰어요. 네, 코로나 감염은 한국 옷에서 발견됐다 이런 기사가 떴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몰아가는 것 같아요. 네, 확진자 나온 것도 아닌데 왜 대체 한국 상가를 저렇게 셧다운을 시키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영업 중지를 시키는 건지. 그래서 한국 대사관도 어이가 없었는지 한국인 차별적인 조치 안 된다고 강하게 반발을 했다고 하는데 아마 씨알도 안 맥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중국은 어차피 자기네 마음대로니까. 그래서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요새. 네, 진짜 마음에 안 들고요.
뭔가 길들이기 이런 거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약간 니네 우리한테 까불면 이렇게 피해 볼 수 있어. 약간 이런 느낌도 있어가지고 정말 마음에 안 들고요. 우리나라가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하지만도 약하기도 한 나라여가지고 네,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또 코로나 백신 접종률은 조금 조금 올라가고 있는데 요새는 별로 차이가 없고요. 왜냐하면 너무 확진자 수가 많았어가지고 네, 백신 접종률은 네, 이 정도의 선에서 계속 머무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 수는 다시 증가했습니다. 네, 12만 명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26만 명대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주말 동안에 코로나 네, 이게 확산세가 조금 감소하면서 많은 분들이 꽃놀이를 많이 가셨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런 것 때문에 또 이렇게 좀 확산세가 다시 번지지 않을까라고 제가 걱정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더 쭉쭉쭉 올라가게 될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잡히면서 떨어지게 될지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거리두기 전면 해제 가능할까? 신규 확진자가 다시 20명대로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망률과 위중증 환자가 조금 더 잘 조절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요게 또 갑자기 증가하거나 그러게 되면 확실히 다시 또 거리두기를 다시 시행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리두기 완화에도 서둘러 귀가를 한대요. 네, 아무래도 조금 위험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적당히 하고 일찍 일찍 들어가시는 거죠. 그래서 자영업자분들은 조금 걱정을 많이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배달 이런 쪽은 그나마 낫겠지만 그런 거 아니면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체크해 보셔야 되고, 제가 어젠가 기사 읽어드렸었는데 XE 변이 출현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네, 전파력에 따라서 거리두기 재강도 염두, 이것도 지금 계속 뜨고 있는 기사인데 요거는 전파력이 조금 더 빠르대요. 근데 뭐 방역 전략 변경 가능성 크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건 솔직히 닥쳐봐야 합니다. 만약에 뭐 또 어떤 세력들이 이거를 소스를 통해서 한번 주가를 폭락시켜야겠다 그러면 이런 걸 통해서 그냥 또 내리꽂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일단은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는 계셔야 되고, 이런 게 있다, 혹은 뭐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런 것들을 나쁜 것들을 일단 알고는 계셔야 되고, 만약에 기사가 장중에 그런 기사가 뜬다고 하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계좌 정리를 하면서 대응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사를 또 읽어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꼭 체크하시면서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0.05% 상승을 했고요. 2759.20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얘도 지금 바닥을 조금 잡아냈고요. 여기서 잡아냈죠? 그리고 추세가 망가지나 했는데 다행히도 이런 추세를 지금 타고 올라가고 있죠. 보이시죠? 요때 살짝 꺾인 느낌이었는데 다행히 네, 밀어 올리면서 네, 종가를 위해서 하니까 다행히도 올라가주면서, 근데 오늘 음봉으로 떴지만 약간 강보합으로 네, 상승해서 마감이 됐어요. 근데 위에 바로 61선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조금 뚫어 올려줘야 됩니다. 이걸 뚫어 올려주면 위에 또 448, 뭐 112선 요런 라인들이 있거든요. 매물대가 계속 이제 또 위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뚫고 올라가게 될지 아니면 맞고 떨어질지 네, 그런 것들을 충분히 생각을 하신 다음에 대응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또 한 번 이렇게 쭉 올라오다 보면 또 조정이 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럴 때가 곧 다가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종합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를 보시면 0.54% 상승을 했고요. 952.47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어요. 요것도 보시면 어쨌든 저점을 들어 올렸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갭 띄우고 갭자리를 잘 유지해준 상태로 지금 네, 추세를 차고 잘 올라가고 있고, 오늘도 갭 띄워서 올라갔거든요. 근데 요거를 다시 깨면서 내려올까 했었는데 잘 지켜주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런 부분들 체크해 놓으셔야 되고, 위에는 이제 이 검은색 선 224일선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강한 매물대가 될 수 있어요. 여기서 이걸 뚫고 올라가 줄 건지 아니면 또 맞고 떨어질지, 네, 아니면 뭐 갭 띄웠다가 빠질지 이런 것들은 네, 장중에 잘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너는 오늘 뭐냐 주식줄랭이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일단 단타를 조금 치고요. 그리고 가지고 있던 종목을 조금 매도했죠. 스윙을 조금 매도하긴 했는데 조금밖에 안 먹었어요. 왜냐면 예수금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단 대형 포장, 예, 제가 이거 한번 쏠 것 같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여기 앞에 이거 매집봉이 있다고. 그래서 오늘 그 라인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근데 조금 일찍 팔았어요. 네, 그래서 포장재 조금 움직이길래 요때 딱 한번 팔아줬고요. 왜냐하면 오늘 제지 관련주가 조금 움직이면서, 네, 오늘 식목일에서 그랬나? 그래서 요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이거는 장중 단타로 조금 쳐서 먹었고요. 그리고 요거요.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것도 스윙 들고 있던 종목인데 오늘 갭 띄우면서 조금 올라가 주더라고요. 아무래도 폐배터리 관련해가지고 기사가 떴더라고요, 오전에. 그래서 아, 요거는 조금 매도해야겠다 싶어서 얘도 매도했습니다. 근데 아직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요 앞에 지금 이렇게 매집봉의 형태가 있어요. 언제든지 한번 이 추세만 깨지 않으면 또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스윙으로 제가 가져가기엔 너무 돈이 없어서 네, 일단 매도를 했죠. 이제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 중에 슈팅을 조금 쏘면 다 매도할 생각입니다. 왜냐면 단타를 치려고 하니까 어렵더라고요. 네, 자금이 없는 상태로 치려고 하니까 이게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또 최근에 또 장이 한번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한번 자빠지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조금 있어가지고 조심을 해야겠더라고요. 그리고 쌍용정보통신도 오늘 조금 단타를 쳐봤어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네, 여기서 이제 막 쭉 떨어져가지고 이제 밥그릇을 만드는 건가 싶어가지고 요때 매수해서 그냥 요때 분할로 매도를 했죠. 그래서 깔끔하게 그냥 네, 짧게 먹고 나왔고요. 근데 얘도 지금 보시면 여기서 좀 버텨주고 있어요. 네, 이걸 깨지 않는 선상에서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나중에 단타 기회가 좀 온다고 하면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얘도 지금 보시면 앞에 거래량이 많이 나와서 그렇지 요런 캔들이 다 저는 매집봉이라고 보거든요. 요런 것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추세를 지금 잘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그렇게 썩 나쁜 흐름이 아니구나. 네, 근데 지금 최근에 이렇게 가팔라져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오면 또 내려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생각을 하면서 대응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단타 위주로 한번 기회가 온다면 한번 잡아보고요. 아니면 뭐 다른 종목을 해야겠죠.
그리고 태림 포장을 조금 샀어요. 얘도 지금 보시면 앞에 이렇게 매집봉의 형태가 굉장히 많고요. 요거 갭뜬 음봉도 있거든요. 그래서 대형 포장보다는 얘가 핸들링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얘를 샀는데, 일단 얘는 오늘 들어갔다가 매도를 못하고 지금은 조금 물려있는 상태인데 한 번 또 슈팅이 나올 거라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고요. 네, 그래서 요것도 지금 보유 중이고, 인터파크는 일단 네, 여기서 별로 뭐 움직임 없이 여기서 그냥 버티고 있는 정도여가지고 어느 순간에 슈팅을 한번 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양금속 같은 경우도 여기 앞에 갭뜬 음봉이 있고 최근에 다시 추세를 이렇게 돌아 올렸어요. 그래서 얘는 조만간에 또 좋은 흐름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여기서 지금 112선에서 반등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산업 같은 경우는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죠. 네, 물론 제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지금 오늘 흐름이 나오진 않았지만 요 추세만 깨지 않으면 다시 또 한번 올라가 주지 않을까, 조금 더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가 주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 기술, 네, 얘도 지금 여기서 버티고 있어요. 네, 뭐 떨어지지 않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보통 깨고 쭉 내려오기 마련인데 안 깨고 여기서 버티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원전주가 관심을 받을 때 또 한번 슈팅이 나와주지 않을까 싶고요. 신원종합개발과 삼부토건 이런 애들이 조금 문제긴 한데 일단 얘도 오늘 꼬리 말아 올리면서 밀어 올려가지고 아 드디어 이제 바닥을 조금 잡아줄 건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직 그 바닥이 확인되지 않아서 뭐 섣불리 2차 매수를 한다거나 할 수는 없고요. 여기서 이제 진짜 바닥을 한 세네 캔들 정도 잡아주면서 양봉이 슬슬 뜨면서 추세 전환을 조금 할 때 그때 2차 매수를 조금 하던지 이런 개념으로 해가지고 좀 이렇게 탈출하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삼부토건도 지금 33일선에서 이렇게 십자가 모양 나오면서 이제 이틀 동안 여기서 이렇게 조금 버텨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33일선에서. 요것도 이 상태에서 버텨주면서 어느 순간에 다시 추세를 돌아 올릴 때 그때가 제 2차 매수 타점이 되겠죠. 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이렇게 V자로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네, 그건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디케이앤디 얘도 작업할 때가 한번 됐는데 그죠? 여기서 거래량 많이 나오고 한번 매집봉 쌌고 이제 최근에 또 이렇게 주가를 이렇게 추세를 돌아 올렸으니까 갭자리 살짝 메꿨잖아요. 요런 것들은 네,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갑자기 이렇게 장대를 쏠 수도 있어요. 그건 세력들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신원종합개발 삼부토건 디케이앤디 이런 것들은 제가 만약에 장중에 보고 있다가 네, 제가 막 단타를 엄청 많이 쳐가지고 돈이 없지 않는 이상 만약에 제가 생각했던 그런 흐름들이나 시나리오가 나오면 그때 2차 매수를 해서 조금 탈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예수금을 조금 그래도 조금 챙겼고요. 내일이면 그래도 한 12만 원 정도 들어올 것 같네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네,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장은 오늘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네, 오늘 너무너무 어려운 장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음고생 너무 하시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계좌 이제 많이 올라왔으니까 또 계좌를 조금 정리를 하실 건 하시면서 가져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랄게요. 이상 주대챙겨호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